광명 스피드홈에서 펼쳐지는 K사이클 우수 제칠 경주 출발했습니다. 제이십삼 회 삼 일차 일요 경주입니다. 사 번 조성래 선수가 책임 선두로 나섰고 뒤쪽에 일 번 이진원 선수 이어서 이 번 박민호, 삼 번 정윤재, 오 번 정태양, 육 번 최창훈, 대열 마지막 칠 번 노태권 선수가 사 코너로 향해 갑니다. 대열 외선으로 빠져나오기 시작한 이 번 박민호 선수가 대열 앞쪽 선두 자리 겨냥하고 있습니다. 대열 선두 자리 잡는 이 번 박민호, 빠르게 대열 외선에서 올라온 육 번 최창훈 선두 자리 겨냥합니다. 이 번 박민호 선수가 자리 내어주며 육 번 최창훈 선수가 선두가 됐습니다. 대열 바깥쪽으로 빠져나와 있던 오 번 정태양 선수 다시 대열 마지막으로 물러났습니다. 흰색 유니폼의 일 번 이진원 선수 이번 회차 금토경주 모두 이 위 기록하며 최근 기량을 꾸준하게 이어가고 있습니다. 일 번 이진원 선수는 대열 여섯 번째에서 레이스가 펼치고 있고 대열 세 번째가 된 사 번 조성래 선수도 이번 주 연일 입상 모두 마크 승부로 맞섰습니다. 대열 마지막에 있는 오 번 정태양 선수는 어제 추입으로 우승, 반가운 우승 기록입니다. 일곱 명의 선수들이 계속되는 탐색전을 펼치며 삼 코너 향해 갑니다. 대열 선두로 나선 이 번 박민호. 현재 대열은 이 번, 사 번, 육 번, 칠 번, 삼 번, 일 번, 오 번 선수 순으로 사 코너 지나 일 코너 향해 갑니다. 선두에 있는 이 번 박민호 선수가 어제는 마크로 삼 위, 최근 기복 있는 기록이었지만 승부 가능성 충분합니다. 선두에서 대열 이끌고 있는 이 번 박민호 선수가 이 코너 지나 타종선으로 향해 갑니다. 대열 외선에서 삼 번 정윤재 선수가 움직였습니다. 선행에 강점 있는 삼 번 정윤재 선수가 단숨에 선두로 나섰고 그대로 한 바퀴 선행 승부. 삼 번 정윤재 안쪽으로 일 번 이진원, 삼 번 일 번 바깥쪽으로 오 번 정태양, 삼 번 일 번 오 번 삼 코너 향해 갑니다. 삼 번 정윤재 바깥쪽으로 기습 젖히는 조성래 선수, 사 번 조성래 선수가 속도를 늦추지 않고 결승선으로 향해 갑니다. 삼 번 정윤재, 일 번 이진원, 일 번 삼 번, 일 번 삼 번. 일 번 이진원 선수가 결승선 가까이 추입 승부로 결승선 가장 먼저 통과, 우승 가져갑니다. 경주권 잘 복원하시기 바랍니다. 고맙습니다.